창문 밖으로 불어오는 밤 공기가 제 피부에 닿는 순간 저는 온몸에 짜릿한 전율을 느꼈습니다. 거실의 작은 조명만이 어둠을 밝히고 있었고 그 불빛 아래 제 몸은 그림자와 함께 춤추듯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땀방울이 송골송골 맺힌 이마를 손등으로 조심스럽게 닦아냈을 때 저는 왠지 모를 강렬한 시선이 느껴지는 것을 분명히 알았습니다. 마치 제 모든 움직임을 주시하는 듯한 그 시선은 앞동 5층 김민수 씨의 아파트 창문에서부터 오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그곳을 향해 천천히 시선을 돌렸습니다. 희미하게 보이는 창문 안의 그림자 실루엣은 마치 저를 집어삼킬 듯 응시하는 듯 했어요. 브래지어와 팬티만 입은 채로 저는 천천히 허리를 숙여 스트레칭을 시작했습니다. 제 몸의 유연성을 마치 과시하듯 다리를 번쩍 들어 올려 허공에 매달아 놓았죠. 김민수 씨가 여전히 저를 숨죽여 보고 있다는 것을 저는 직감했습니다. 순간 뜨겁고 야릇한 무언가가 제 안에서 치솟아 오르는 것을 저는 분명하게 느꼈습니다. 저는 제 손을 조심스럽게 제 몸 아래로 가져갔습니다. 부드럽게 쓰다듬기 시작했죠. 제 손끝이 제 살결에 닿을 때마다 느껴지는 미묘한 감각은 저를 더욱 흥분시켰습니다. 김민수 씨의 시선이 마치 레이저처럼 저를 뚫어지게 응시하며 더욱 뜨거워지는 것을 저는 온몸으로 느꼈습니다. 제 손가락이 미세하게 움직일 때마다 제 안에선 알 수 없는 격렬한 쾌감이 요동쳤고 저는 저도 모르게 작고 야릇한 신음을 가늘게 내뱉었습니다. 쾌락이 온몸을 전율시키며 휘감는 순간 저는 김민수 씨를 똑바로 아주 또렷하게 쳐다봤습니다. 그리고는 천천히, 아주 천천히 그를 향해 손짓했습니다. 제 손짓이 마법처럼 그에게 닿아 이리로 오라는 간절한 신호가 되기를 바라면서요. 그가 놀란 듯 움찔하며 몸을 뒤로 빼는 모습이 제 눈에 선명하게 들어왔습니다. 잠깐의 망설임 후 그는 불이 꺼진 집 안으로 스르륵 사라졌습니다. 저는 아쉬움에 입술을 깨물었지만 이내 희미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는 분명 다시 돌아올 것을 저는 확신하고 있었기 때문이죠. 저는 50대 초반의 베테랑 에어로빅 강사 박선미입니다. 활기 넘치는 음악에 맞춰 몸을 역동적으로 움직이는 일을 업으로 삼고 있죠.
매일 아침 거울 앞에서 제 몸을 단련하고 수십 명의 회원들 앞에서 직접 시범을 보이며 땀을 흘립니다. 덕분에 제 몸은 50대라고는 도저히 믿기지 않을 만큼 탄탄하고 유연하며 활력이 넘친다고 자부합니다. 회원들은 제게 종종 선미 씨, 나이를 거꾸로 드시는 것 같아요. 비결이 뭐예요? 하고 진심 어린 칭찬을 건네곤 하죠. 그럴 때마다 저는 쑥스러워하면서도 속으로는 남다른 뿌듯함을 느낍니다. 이 모든 것이 저의 꾸준한 노력과 자기 관리의 소중한 결과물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물론 나이가 들어가면서 몸이 예전 같지 않다는 것을 저도 가끔은 느낍니다. 밤늦게까지 수업을 하거나 무리한 동작을 했을 때는 관절이 쑤시거나 근육통이 느껴지는 날도 많아졌어요. 그래서 밤에는 꼭 스트레칭을 빼먹지 않고 합니다. 쌓인 피로를 풀고 다음 날 수업을 위한 몸과 마음의 준비를 하는 거죠. 대개는 거실에서 편안한 복장으로 스트레칭을 하거나 더워지면 속옷 차림으로 편하게 하기도 합니다. 어차피 밤늦은 시간이고 두꺼운 커튼을 치니 아무도 저를 볼 수 없을 거라고 저는 굳게 믿고 있었습니다. 적어도 김민수 씨의 존재를 발견하기 전까지는 말이죠. 김민수 씨는 제 앞동 5층에 사는 60대 초반의 아저씨입니다. 동네 햄버거 가게에서 아르바이트를 하며 근근히 생활을 유지한다고 들었습니다. 허름하지만 늘 깔끔하고 단정한 차림으로 매일 부지런히 오고 가는 모습을 저는 가끔 보았습니다. 딱히 대화를 깊게 나눠본 적은 없습니다. 그냥 아, 저 아저씨가 저 집에 혼자 사는구나 정도의 인식이 전부였죠. 그런데 어느 날 밤 제가 평소처럼 속옷 차림으로 거실에서 스트레칭을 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문득 왠지 모를 끈적한 시선이 느껴지는 것을 저는 불쾌하게 알았습니다. 고개를 들자 맞은편 김민수 씨의 아파트 창문이 마치 저를 노려보는 듯 제 눈에 들어왔습니다. 희미하게 보이는 창문 너머의 실루엣은 분명히 저를 향하고 있었어요. 처음에는 제가 피곤해서 착각하는 것이겠거니 했습니다. 과로로 예민해졌나 싶었죠. 하지만 며칠 밤이 지나고 저는 그 시선이 단순한 착각이 아니라는 것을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스트레칭을 시작하면 그 창문 너머의 실루엣도 미세하게 움직이는 듯 했습니다.
마치 제가 어떤 행동을 할지, 어떤 몸짓을 보일지 애타게 기다리는 것처럼 말이죠. 저는 알 수 없는 복합적인 감정, 즉 흥분과 묘한 불쾌감이 뒤섞인 감정을 동시에 느꼈습니다. 그의 시선은 저에게 어떤 새로운 자극과 동시에 알 수 없는 불안감을 안겨주었습니다. 그날 밤도 저는 평소처럼 거실에서 스트레칭을 하고 있었습니다. 늦은 시간이라 집에는 저 혼자였죠. 조용하고 고요한 공기 속에서 제 숨소리와 몸이 움직이는 소리만이 선명하게 들렸습니다. 그런데 문득 저는 이전과는 확연히 다른 강렬한 충동을 느꼈습니다. 그 시선이 느껴지는 순간 저는 갑자기 제 몸을 더욱 과감하고 도발적으로 움직이고 싶어졌습니다. 평소에는 남들 앞에서 보여주지 않던 과감한 동작들도 서슴없이 시도해봤습니다. 다리를 높이 들어 올리고 허리를 깊숙이 숙여 저의 뛰어난 유연성을 마치 그의 눈앞에서 과시하는 듯했죠. 그러자 김민수 씨의 창문 너머 실루엣이 더욱 선명하고 분명해지는 것을 저는 느꼈습니다. 그가 저를 더 자세히 보기 위해 몸을 창문에 더 가까이 대고 있다는 것을 저는 알 수 있었습니다. 저는 제 안에서 솟아나는 이 기묘한 감정에 완전히 휩싸였습니다. 마치 화려한 연극 무대에 선 여배우처럼 저는 그를 위한 저만의 은밀하고도 도발적인 쇼를 펼치고 있는 듯 했어요. 저는 제 손을 천천히 제 몸 아래로 가져갔습니다. 부드럽게 쓰다듬기 시작했습니다. 제 손가락이 미묘하게 움직일 때마다 제 안에서 알 수 없는 격렬한 쾌락이 마치 파도처럼 밀려왔습니다. 숨을 헐떡이며 작고 야릇한 신음을 내뱉었을 때 저는 문득 그를 향해 손을 뻗고 싶어졌습니다. 그리고는 천천히, 아주 천천히 그를 향해 유혹하듯 손짓했습니다. 제 손짓이 마법처럼 그에게 닿아 이리로 오라는 간절한 신호가 되기를 바라면서요. 그가 놀란 듯 움찔하며 몸을 뒤로 빼는 모습이 제 눈에 선명하게 들어왔습니다. 잠깐의 망설임 후 그는 불이 꺼진 집 안으로 스르륵 사라졌습니다. 저는 아쉬움에 입술을 깨물었지만 이내 희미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는 분명 다시 돌아올 것을 저는 확신하고 있었으니까요. 저는 그의 다음 움직임을 기대하며 침대로 향했습니다.
며칠 후 저는 햄버거 가게 앞을 지나가다가 우연히 김민수 씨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는 햄버거 배달을 가려는지 오토바이 옆에 서서 헬멧을 고쳐 쓰고 있었죠. 저는 망설이다가 그에게 조심스럽게 다가갔습니다. 김민수 씨, 안녕하세요. 저는 밝고 상냥하게 인사했습니다. 그는 저를 보고는 조금 당황한 듯 했지만 이내 어색하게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박선미 씨. 그의 목소리는 미세하게 떨렸습니다. 저는 그의 얼굴을 똑바로 쳐다봤습니다. 그의 눈빛은 흔들리고 있었지만 저는 그 안에서 묘한 호기심과 기대감을 읽을 수 있었습니다. 요즘 밤마다 제 거실 창문 구경 잘하고 계세요? 저는 싱긋 웃으며 돌직구를 던졌습니다. 그의 얼굴이 순간 붉어지며 귀까지 빨개지는 것을 저는 보았습니다. 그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고개만 숙였습니다. 마치 잘못을 저지른 아이처럼 보였죠. 괜찮아요. 저는 딱히 불쾌하게 생각하진 않아요. 오히려 저를 좀 더 찾아와 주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요. 저는 부드럽고 나긋나긋하게 말했습니다. 제 말에 그는 고개를 번쩍 들었습니다. 그의 눈빛은 여전히 흔들리고 있었지만 저는 그 안에서 묘한 기대감과 함께 작은 희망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오늘 밤 저희 집으로 오실래요? 따뜻한 차 한잔 하시면서 이야기 나누는 건 어때요? 저는 과감하게 제안했습니다. 그는 잠시 망설이는 듯 했지만 이내 결심한 듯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그럴게요, 박선미 씨. 그의 목소리는 여전히 미세하게 떨렸지만 저는 그 안에 담긴 진심 어린 수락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그날 밤 저희의 첫 미래를 위한 약속을 잡았습니다. 그 밤이 저와 김민수 씨의 삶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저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습니다. 그날 밤 김민수 씨는 약속한 시간에 정확히 저희 집 문을 조심스럽게 두드렸습니다. 저는 심장이 두근거리는 설레는 마음으로 문을 열어주었죠. 그는 쭈뼛거리며 현관에 서 있었습니다. 마치 처음 방문하는 집처럼 긴장한 모습이었어요. 들어오세요, 김민수 씨. 현관에서 뭐 하세요? 저는 웃으며 그를 따뜻하게 안으로 안내했습니다. 거실로 들어선 그는 마치 처음 와보는 곳인 양 주변을 신기한 듯 두리번거렸습니다.
저는 그에게 따뜻한 차를 내어주었고 저희는 거실 소파에 나란히 앉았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하고 무거운 침묵이 흘렀습니다. 무슨 말을 먼저 꺼내야 할지 몰라 서로의 눈치만 보고 있었죠. 저는 이 어색함을 깨고 싶었습니다. 그러다 제가 먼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김민수 씨, 저를 왜 계속 보셨어요? 솔직하게 말해주세요. 저는 부드럽게 물었습니다. 그는 한참을 망설이다가 작은 목소리로 어렵게 대답했습니다. 그냥 어쩌다 보니 보게 됐습니다. 저녁 먹고 창밖을 보는데 박선미 씨가 보이더라고요. 처음에는 그냥 호기심이었는데 매일 보게 됐습니다. 저도 모르게 박선미 씨에게 시선이 가더군요. 그의 말에 저는 묘한 안도감과 함께 알 수 없는 끌림을 느꼈습니다. 그에게도 저처럼 뭔가에 강렬하게 이끌리는 마음이 있었던 거죠. 저도 김민수 씨가 저를 보고 있다는 걸 처음부터 알았어요. 저는 솔직하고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그래서요? 김민수 씨는 제가 어떤 반응을 보이길 기대했나요? 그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그의 눈빛에는 호기심과 불안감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그래서 더 보여주고 싶어졌어요. 김민수 씨의 시선이 저를 더욱 자극했고 저는 김민수 씨에게 저를 보여주는 것이 즐거웠어요. 저는 그의 눈을 똑바로 쳐다보며 제 진심을 말했습니다. 그의 눈빛이 순간 크게 흔들렸습니다. 저는 그의 거칠고 투박한 손을 잡았습니다. 그의 손은 거칠었지만 따뜻했고 왠지 모를 안정감을 주었습니다. 저 박선미 씨를 정말 좋아합니다. 그가 어렵게 말을 꺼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진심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저는 미소 지었습니다. 저도 김민수 씨가 좋아요. 당신의 시선이 저를 살아있게 했어요. 제 말에 그는 놀란 듯 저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는 천천히, 아주 천천히 조심스럽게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저희의 입술이 서로에게 부드럽게 닿는 순간 저는 세상의 모든 소리가 사라지고 오직 저희 둘만 존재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날 밤 저희는 서로의 몸을 탐하며 오랫동안 숨겨왔던 뜨거운 욕망을 해방시켰습니다. 김민수 씨의 거친 숨소리와 제 작고 야릇한 신음이 어우러져 밤을 가득 채웠고 저희의 은밀한 밀회는 그렇게 시작되었습니다. 그날 이후로 저희의 비밀스러운 밀회는 매일 밤 계속되었습니다. 주로 제 집에서 만났죠. 김민수 씨는 늘 조심스럽고 은밀하게 저희 집으로 찾아왔습니다. 혹시라도 누가 볼까봐 노심초사하는 그의 모습은 때로는 순수하고 귀여워 보였습니다. 그는 매일 밤 어김없이 저희 집을 찾아왔습니다. 저희는 함께 정성껏 준비한 저녁을 맛있게 먹고 향긋한 와인 한 잔을 기울이며 깊고 솔직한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서로의 살아온 이야기는 물론 누구에게도 털어놓지 못했던 깊은 속마음까지 허심탄회하게 털어놓았죠. 김민수 씨는 저에게 햄버거 가게 아르바이트로 생활비를 벌고 있지만 사실은 과거에 제법 큰 사업을 했었고 실패 후 모든 것을 잃었다는 가슴 아픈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저는 에어로빅 강사로 지내면서 느꼈던 화려함 뒤의 외로움과 공허함, 그리고 여성으로서 느끼는 복잡한 감정들을 그에게 솔직하게 이야기했습니다. 저희는 서로의 아픔과 외로움을 깊이 이해하고 진심으로 위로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대화가 무르익어갈 무렵이면 저희는 서로의 몸을 탐했습니다. 때로는 격렬하고 뜨겁게, 때로는 부드럽고 다정하게 서로의 사랑을 확인했죠. 김민수 씨는 저에게 늘 박선미 씨는 정말 아름답습니다. 당신과 함께 있으면 제 마음이 편안해져요. 라고 진심 어린 말을 해주었습니다. 그 말을 들을 때마다 저는 마치 갓 사랑에 빠진 소녀처럼 얼굴이 붉어졌고 심장이 간질거렸습니다. 저는 그의 넓은 품 안에서 안락함과 동시에 강렬한 설렘을 동시에 느꼈습니다. 저희의 밀회는 단순한 육체적인 관계를 넘어 서로의 메마른 마음을 촉촉하게 채워주는 중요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저희는 서로에게 없어서는 안 될 소중한 존재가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밤이 깊어질수록 저희의 사랑은 더욱 깊고 농밀해졌습니다. 저희는 서로의 체온을 느끼며 아침이 오는 것을 아쉬워했습니다. 김민수 씨는 제가 잠든 모습을 한참 동안 사랑스럽게 바라보다가 새벽이 되어서야 조용히 발소리도 내지 않고 집으로 돌아가곤 했습니다. 저는 그가 떠난 후에도 한동안 그의 따뜻한 온기가 남아있는 침대에 누워 행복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저희의 미래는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저는 이 특별하고 비밀스러운 관계가 영원히 지속되기를 바랄 뿐입니다. 김민수 씨와 함께하는 이 시간들이 제 삶의 전부가 되어버린 것 같아요. 마치 꿈속을 걷는 듯한 기분입니다. 그의 손길 하나하나, 그의 눈빛 하나하나가 저에게는 세상의 모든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저는 더 이상 외롭지 않습니다. 그가 제 곁에 있으니까요. 그의 존재만으로도 제 삶은 충분히 빛나고 아름답습니다. 저희의 미래는 단순한 만남이 아닙니다. 그것은 서로의 영혼을 채우고 서로의 삶에 새로운 의미를 부여하는 신성한 의식과도 같습니다. 우리는 서로의 가장 깊은 곳까지 이해하고 받아들였습니다. 그의 주름진 얼굴에서 저는 삶의 고뇌와 지혜를 봅니다. 그의 거친 손에서 저는 성실함과 노고를 느낍니다. 이 모든 것이 저에게는 더할 나위 없이 소중하고 아름답습니다. 그의 존재 자체가 저에게는 선물입니다. 매일 밤 그를 기다리는 시간은 저에게는 가장 설레는 순간입니다. 그의 발소리가 들릴 때마다 제 심장은 격렬하게 요동칩니다. 문이 열리고 그의 얼굴이 보일 때 저는 세상의 모든 행복을 느낍니다. 우리는 함께 보내는 매 순간을 소중히 여깁니다. 시간이 멈추기를 바라면서 서로의 눈을 바라봅니다. 서로의 손을 잡고 서로의 숨결을 느끼며 우리는 하나가 됩니다. 이 모든 것이 저에게는 너무나도 달콤하고 황홀합니다. 저는 그와 함께하는 미래를 꿈꿉니다. 밤이 깊어지고 별들이 하늘에 총총히 박히면 세상의 모든 소음이 사라지고 오직 우리 둘의 속삭임만이 들립니다. 이 아름다운 미래가 제 삶의 마지막 페이지를 장식할 때까지 저는 김민수 씨와 함께할 것입니다. 그를 만나는 밤이 오기를 손꼽아 기다립니다.